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하면 거기에 대한 반박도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꼼꼼해.
칭찬받아 마땅한 착하고 아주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청성의 낭만로이어 서민 변호사입니다.
낭만로이어 신현승 변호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송태근 변호사가 <laughs> 저랑 신 변호사님의 장점을 비롯해서 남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까지 속속들이 엄청 어필을 잘 해주셨는데요. 저는 저를 아주 좋은 사람으로 묘사해 주신 점이 진짜 감사하고 또 감동이었어요. 근데 또 그 영상들을 본 지인들이 이렇게 그 유비 합성자를 엄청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솔직히 좀 민망하긴 했어요.
아,
변호사의 변호사, 카이스트 출신 우리 신현승 변호사님 어떠셨나요?
아, 네. 네. 다시 제 영상을 볼 수는 없을 만큼 조금 민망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송 변호사님이 제 특색이나 장점을 잘 예쁘게 과장해서 이렇게 포장을 잘 해주셔가지고 애정도 느껴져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감사한 마음을 모르는 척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법무법인 청성의 듬직한 대표 변호사 송태근 변호사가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에 대해 십 년간 옆에서 지켜봐온 저희 두 변호사가 여러분께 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어, 송태근 변호사랑 저는, 그리고 신 변호사님까지 사법연수원 같은 조원이었고, 저랑 송 변호사는 연수원 기간 내내 짝꿍이었어요. 수업 들을 때 이렇게 자리가 있어요. 지정좌석제인데 짝꿍이었어요.
원래 이게 자리가 막 돌아가는데도 계속 짝꿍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네, 네, 맞아요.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돌아갔나?
네, 네,
근데 운이 좋은 건지, 아, 좋은 거겠죠. 네, 근데 아무튼 저는 계속 송 변호사님하고 계속 짝꿍이었어요.
네, 네.
계속 같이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이제 수업 관련해서 이제 에피소드들이 좀 있는데, 송 변호사님이랑 수업을 들으면 송 변호사님은 아주 열심히 수업을 들으세요. 근데 이제 저는 좀 많이 졸았거든요. 졸리면 약간 지루하고 이러니까 송 변호사님 교재를 이렇게 가져다가 옆에 막 낙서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막 이렇게 책 넘기면서 이렇게 만화도 그리고 이랬는데, 그때마다 송 변호사님이 진짜 그렇게 싫어하지 않고, 아, 저 누나는 그냥 저런 사람이구나 약간 이렇게 인자하게 바라봐줬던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그렇게 크게 막 마음을 움직일 만한 뭐 그런 거예요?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이 연수원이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데잖아요. 또 거기서 잘해야지 이렇게 자기 원하는 거 얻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공부하는데 되게 예민할 수 있는데, 송 변호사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그런 모습들 보여도 이렇게 뭐 편견 가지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잘 받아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 이 친구 되게 여유 있고 마음 참 넓은 친구구나, 저도 이제 그런 생각하면서 저도 쉽게 마음을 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경쟁자 제거했다고 생각하신 거 아닐까요?
아,
나 인간은 내가
아니 근데 왜 자, 자기 책에다 안 하고 송 변호사님 책에다 해요?
서로 견, 서로 견제했네.
아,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그러니까 왜 나?
저, 저는 그렇게 견제하고 송 변호사님은 아, 저 누나 제꼈다.
네. 네.
아, 이럴 수 있었겠네요, 진짜.
송태근 변호사는 누구를 견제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그럼 그런 걸로요.
네.
네.
사실 저도 이 송 변호사님의 넓고 착한 마음씨에 반해서 같이 개업을 하자고 했는데요. 그 마음씨뿐만 아니라 다른 장점들이 더 많습니다. 송태근 변호사님이 어릴 적부터 책을 많이 봐서 그런지 아니면 여행을 많이 다녀서 그런지 같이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인문학적 지식이 굉장히 풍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사, 세계사 이런 역사 쪽에서는 덕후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laughs> 네, 굉장히 지식이 많고 달변가예요. 이 역사적 지식을 뭐 음식 하나만 이렇게 보고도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지 뭐 어느 나라 음식인지 거기에 역사를 막 붙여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굉장히 그 지식이 풍부하고 깊습니다. 근데 재미는 그렇게 뭐 썩. 예. 그래도 항상 그 지식이 풍부한 것 자체가 굉장히 놀랍고, 그래서 법의 역사 이런 것도 잘 알아요. 그런 부분들을 가끔씩 이제 소송에 녹여낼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 예, 예.
체계가 다르니까, 그쵸. 대륙법계, 영미법계, 다른 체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도 되게 잘하고 계시고.
예. 예. 그렇죠. 왜 그런 법이 생겼는지, 법의 취지 이런 것들을 잘 녹여서 소송에서 그걸 사용해서 풀어내는 거죠. 그래도 그렇게 재밌지는 않습니다. 네.
계속 지금 송태근 변호사님의 그 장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또 최가 장점은 겸손함인 것 같아요. 사법시험 합격도 꽤 일찍 했고 또 연수원 수료 후에 군 법무관으로 임관한 다음에 부동산, 금융 분야에서 법무법인 광장의 전문 변호사로서 아주 탄탄한 경력을 쌓아오신 그야말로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엘리트시거든요. 그런 얘기 안 하면 모르시겠죠. <laughs> 진짜 모르시겠죠. 그 정도 티를 하나도 안 내세요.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항상 이렇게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 의견에 되게 귀도 많이 기울이고 그러다 보면 자기 부족함도 이렇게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거 채우려고 엄청 노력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남들보다 사실 그 나이에 어리지만 이뤄낸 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른 사람들한테 시기나 질투를 받기보다는 사랑과 존경을 많이 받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같이 일하면서 아, 진짜 배울 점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드는 훌륭한 변호사입니다.
맞아요. 송태근 변호사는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송태근 변호사를 싫어하는 사람도 없지만 송태근 변호사 자신도 웬만해서는 누구를 싫어하거나 이런 나쁜 감정을 잘 안 가져요. 예.
네, 신 변호사님은요?
<laughs> 예.
아, 일상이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볼 때 그 송태근 변호사는 몸도 마음도, 그러니까 정신도 되게 건강한 사람입니다. 사실 맨날 저랑 다녀서 그런지 이제 동안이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생각하는 거나 뭐 신체적으로나 되게 젊고 의욕적으로 항상 사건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밤새 일하고도 다음날 뭐 멀쩡하고 이런 모습 보면 부럽기도 한데, 아, 이러다가 건강이 안 좋아질까 사실 걱정도 좀 많이 됩니다.
의뢰인들도 다 공감하시는 얘기일 텐데 굉장히 예의가 바르고 어르신들과도 굉장히 예의를 갖춰서 대화를 잘합니다. 그러니까 꼭 뭐 이렇게 딱딱하게 한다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 취향에 맞춰서 적정히 필요한 얘기를 잘하고 어르신들 말씀을 잘 듣고 잘 호응하고 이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나이 많으신 의뢰인분들이 오셔도 굉장히 잘 소통하고 그분들로부터 이제 사건에 관한 얘기를 잘 듣고 사건 잘 해결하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송 변호사님의 또 하나의 장점은 성실하다는 거, 그리고 책임감이 정말 강해요. 그리고 아주 꼼꼼한 성격이라는 점입니다. 변호사로 일하기에 지금 말씀드린 이 성품은 아, 너무 훌륭한 성품이어서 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사건을 처리할 때 이 핵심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 사건을 정말 아주 꼼꼼히 자세히 들여다보고 대응도 아주 꼼꼼히 하는 스타일입니다. 우리 송 변호사님이 작성한 서면을 보면 의뢰인이 주장하는 그런 내용이 자세히 적혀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하면 거기에 대한 반박도 다 들어가 있어요. 조목조목 진짜 꼼꼼히.
음, 맞아요. 음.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심지어 상대방이 말꼬리 잡아서 물고 늘어지는 그런 부분에 대한 답변까지도 정말 다 들어있어요. 엄청 꼼꼼하시고요. 근데 보통 이런 서면 쓰려면 의뢰인의 말을 기본적으로 잘 경청을 하고 소통이 잘 되는 게 전제가 되어야 되는데, 송 변호사님 보면 항상 의뢰인에게 친절하고 소통도 진짜 잘하시거든요. 본인이 일하다가 되게 많이 바쁜 상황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도 그런 여유로 의뢰인을 대하고 이런 여유가 의뢰인에게도 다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소통이 잘 돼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그런 수준인 것 같아요. 바로 이런 점이 이제 변호사로서 송 변호사님이 가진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말도 안 되는 주장하면 아예 안 쓰거든요. <laughs> 대꾸를 안 하는 편이고, 송 변호사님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도 다, 다 대꾸를 해요.
아, 정말.
네. 이게 사실 계속 칭찬 일색인데 우리 송태근 변호사님은 사실 칭찬받아 마땅한 그런 착하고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사람입니다. 변호사로서 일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으로서 또 아빠로서도 가정에 굉장히 충실해요. 일할 때 또 일하고 시간 내서 집에 가서는 뭐 집안일도 잘하고 아들을 굉장히 이뻐. 그래서 아들이랑 엄청 재미나게 놀아주는데 가끔씩 과격하게 놀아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상처를 입고 올 때가 있긴 하죠. 그만큼 아들이랑 친구처럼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 놀아주고 케어해주는 그런 좋은 아빠입니다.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 장점만 있는 것 같은데요.
뭐가 있지, 단점이?
단점.
단점. 아, 아 맞아요.
말은 좀 많아요.
송 변호사님은 잘 들어주시는 경청가이면서 too much talker죠.
맞아.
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네, 많이 많이 말하는 편.
그렇죠. 송 변호사님 또 아버님께서 말씀을 되게 잘하시고 아버님 또 훌륭한 네, 교수님이시다 보니까 그대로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잘 보고 배우신 것 같아요.
맞아요. 교수님이시니까.
그래서 뭐 굳이 없는 단점 뭐 찾아서 딱 그럴 건 아니고.
네. 그래요. 맞아요. 요즘 살이 좀 찌긴 했죠. 네.
송태근 변호사님께 오늘 저희가 송 변호사님 장점편 영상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언제나 그 말씀하시는 것처럼 자기 장점 하나도 없는데 자기에 대해서 무슨 뭐 하실 말씀이 있겠냐 이러면서 걱정 진짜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음.
근데 너무 이런 멘트긴 하지만 신 변호사님과 송 변호사님의 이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아.
<laughs> 그 정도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이렇게 장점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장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저희도 아, 훌륭한 변호사님이랑 같이 법무법인 청성 이름 아래 일할 수 있게 된 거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송태근 변호사님 장점 얘기하라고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재미가 없을 뿐이죠.
예, 재미가 없을 뿐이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압축적으로 컴팩트하게 장점을 알려드렸는데요. 진짜로 송태근 변호사님은 실력이면 실력, 성품이면 성품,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육각형, 육각형의 인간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우리 송태근 변호사님의 장점을 잘 아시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